Global Atomy. What's in sight?
그런데 지금 국내뿐만이 아니고 앞으로는 전 세계에서 우리가 구매를 하는 전략을 씁니다. 그것이 global sourcing, global sales 전략이에요. GSGS 전략이에요.
GSGS 란? Global Sourcing, Global Sales, GSGS로 말할 수 있는 애터미의 글로벌 유통 전략은 애터미의 해외 법인이 확장함에 따라 현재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애터미 유통 전략의 핵심입니다. 이미 진출해 있는 10개국과 진출을 위해 준비 중인 나라들을 포함하여 애터미의 기준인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을 만족할 수 있는 제품들을 전 세계에서 찾아내고 제품화할 수 있도록 직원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을 우리가 구매를 해서 전 세계에다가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애터미는 한국에 있는 제품만 예를 들면 우리가 진출해 있는 나라에다가 판매를 할 경우에 어때요? 우리가 제품 팔고 있는 그 나라들이 다 좋아하기만 할까요? 싫어할 수도 있죠. 왜? 자기네 제조업 다 뺏겨버리고 하면은 이거 어떡할 거냐 걱정을 할 거란 말이에요.
수입과 수출. 국내 제품을 해외에 판매한 실적은 해외 수출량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2011년 500만 불 수출의 탑을 시작으로 꾸준히 수출량이 증가하여 2017년에는 5천만 불 수출의 탑 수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한국의 많은 제품들이 해외에 판매된 결과입니다. 국내의 시각으로 수출은 해외 법인 시각으로 봤을 때 수입이기 때문에 수입 물품의 판매는 각 법인의 내수 시장, 제조업의 매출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상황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당신의 나라에 있는 물건도 우리 유통망을 통해서 팔아주겠다.
GSGS 상호작용. 네, 그렇습니다. 애터미가 추구하는 GSGS 전략은 일방적으로 제품을 수입하여 판매하는 것을 넘어 현지 제조업의 증진과 내수 시장, 수출에 관련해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캄보디아에서 나오는 후추가 전 세계적인 경쟁력이 있어요.
캄보디아 후추.
후추는 고추, 겨자와 함께 세계 3대 향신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조미료로 사용될 뿐 아니라 재료의 저장용으로 사용되었으며 민간 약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고대 로마의 기록 가운데에는 후추와 금을 같은 무게로 교환되던 일이 기록되어 있기도 하죠. 후추가 지금처럼 친근하게 사용되게 된 건 불과 몇백 년 전의 일입니다. 캄보디아는 후추를 생산하기에 최적의 기후를 갖고 있습니다. 최근 유럽, 북미 등지의 육류 소비의 증대로 후추의 소비가 증대되어 후추의 상품성은 오르는 추세이고 품질은 물론이고 가격 경쟁력까지 갖춰진 캄보디아 후추는 아주 훌륭한 글로벌 소싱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국 후추냐 캄보디아 후추냐 그러면 무조건 캄보디아 후추가 이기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캄보디아 후추를 한국에만 파는 것이 아니고 일본에도 팔고 미국에도 팔고 대만에도 팔고 앞으로 우리가 이제 진출할 중국에도 팔고 전 세계 시장에다가 판매를 해주면은
애터미 유통망. 이미 세계 여러 나라의 유통망을 갖춘 애터미는 좋은 제품이 수출용으로 소싱이 되면 곧바로 여러 나라에 판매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수 시장에서 유통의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 여러 제품들은 자체적으로 유통망을 구축하는 큰 어려움 없이 이미 갖춰져 있는 애터미의 유통망을 통해 전 세계와 맞닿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현재 애터미 현지 법인 직원들이 캄보디아 후추 제품의 소싱을 진행하여 글로벌 애터미의 제품으로 전 세계에 판매될 수 있도록 생산, 품질, 수출 관련 업무 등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한국에서 캄보디아에 들고 가서 파는 금액보다도 캄보디아에서 우리가 구매해서 파는 금액이 더 많아질 수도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전 세계에 있는 소비자들도 좋아지고 또 그런 것을 생산하는 이런 가난한 나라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래서 인류 전체가 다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체제를 구축을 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GSGS 전략이다 하는 거예요.
전 세계 동반 성장. 캄보디아의 후추 외에도 현재 애터미의 모든 해외 법인에서 각국의 경쟁력 있는 현지 제품을 검토 중에 있으며 해외 법인의 상품 기획 담당자들은 글로벌 소싱 품목을 검토하고 본사와 전 세계의 법인들과 소통하며 GSGS의 전략을 행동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애터미는 처음에 회사를 시작할 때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 애터미의 경영 목표 중에 유통의 허브가 되겠다. 모든 물류는 애터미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전 세계의 유통의 허브가 되는 거, 유통의 허브가 되겠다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 하는 거예요.
글로벌 유통의 허브.
애터미 유통망의 확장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애터미는 전 세계의 유통망이 되기 위해 현재도 뻗어나가고 있으며 이렇게 갖춰진 글로벌 유통망은 모든 진출 법인 국가의 훌륭한 유통의 진출로가 될 것입니다. 현재 검토 중인 많은 제품들이 애터미를 통해 글로벌 절대 제품이 되기 위해 대기 중에 있습니다. 전 세계의 좋은 제품을 전 세계의 소비자에게, 소비자들은 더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하고 생산자는 더 쉽게 전 세계를 시장으로 하는 유통망을 갖는 애터미가 실현하고 있는 전 세계 유통의 허브. 애터미가 실현하는 글로벌 소싱, 글로벌 세일즈 전략의 진정한 목표입니다.